난
날씨가 너무 더워고요. 손님이 지금 나훈아의 영영 부르고 계십니다. 전 지금 도착해서 이제 첫 손님 노래 지금 감상하고 계십니다.
어디가
아, 나훈아의 영영 이제 부르시면 돼요. 어찌하면 좋을까?
아, 밑에서 나오니까
아, 이거 부르세요, 이제.
그러게.
세월가도.
예.
아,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요. 나훈아의 영영 한번 같이 불러보세요.
그 위치가 돼버렸네, 앞에.
예, 부르시면 돼요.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예.
알았어, 불러봐.
아직 나는 너를 부르세요.
어.
잊을 수가 없나 봐. 잊을 수가 없나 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직. 선생님 이 노래 모르세요?
어?
모르세요?
몰라.
네?
내가 노래를 알으면,
다음 곡, 네, 다음 곡 뭐 틀어드릴까요?
알았어, 알았어.
아직 나는 너를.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 봐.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 봐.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